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. 이 차량은 지금 기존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컨텐츠들과 달리 어, 매장에 있는 차량이 아니고 경매를 통해서 고객님께 판매가 완료된 차량이에요. 어, 고객님께서 좀 이백만 원이나 삼백만 원 이 사이에서 좀 저렴한 차량을 찾으셨는데, 어, 사실 그 금액대에서 차량을 찾는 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. 어, 아무래도 뭐 키로수가 많다거나 사고가 많다거나 이런 내용들의 차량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저렴한 차량 중에서 이제 좋은 내용의 차량을 찾는다는 게 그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, 어, 고객님께서는 장거리로 좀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이셨고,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엘피지 차량 중에서 좀 내용 좋은 차량들을 찾다가, 어, 제가 이제 제안을 드렸었죠. 어, 이 금액대에서 차량을 찾는 게 다소 좀 무리가 있으니 한번 경매를 통해서 어, 경매 나온 차량 중에서 내용이 좋은 차를 한번 우리 한번 선택을 해보시는 게 어떠시냐. 저희가 한 번씩 이제 경매를 통해서 차량을 매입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예, 다행히 고객님께서 원하시던 차량이 경매장에 있었고 그 차량을 고객님께 다 전달을 해드리고, 어, 고객님께서 내용 괜찮다, 어, 이 차량으로 진행을 하자 해가지고 매입까지 완료 후 이렇게 판매까지, 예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이렇게, 어, 경매 대행을 진행해 가지고 어, 고객님께 차량을 판매해 본 적은 사실 이번이 처음이에요. 어, 저희가 이제 뭐 사무실 자체에서 경매를 통해서 차량을 매입은 진행하고 있지만 이렇게 다이렉트로 고객님께 차량을 바로 전달해드리는 이런 과정은 사실 처음인데, 아무래도 뭐 매입된 차량과 달리 이렇게 다이렉트로 고객님이 원하는 차량을 선택해서 판매가 이루어진다면 어, 저희들이 중간에 지불해야 될 비용들이 있는데 그 비용들이 많이 빠지게 되고, 그 다음에 저희들 마진도 많이 빠지기 때문에 어, 고객님들께서는 최소 뭐 오십에서 백만 원 이상 차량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이런 경매 대행을 통해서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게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래도 지금 경기도 쪽이나 그런 쪽에서는 어, 소비자분들이 경매장으로 다이렉트로 오셔, 오시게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뭐 경매 대행으로 이렇게 중고차를 판매하시는 딜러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. 어, 저희 광주 쪽에서는 이렇게 경매 대행으로 이제 뭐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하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데, 어, 이 경매 대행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번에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객분들이 원하는 차량들이 있을 때 제가 경매 대행을 통해서 고객분들께 차량을 소개를 해드린다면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도 좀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서비스를 한번 좀 적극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
네, 아무쪼록 차량이 내려와서 어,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은 진행은 되었고요. 어, 이제 고객님께서 지금 오고 계시니까 어, 마무리로 안전하게 출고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쪼록 이번 고객님이 찾으셨던 차량처럼 어, 매장에서 찾기 어려운 차도 이렇게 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고객님께 전달을 해드려서 좀 다행인 것 같고요. 어, 앞으로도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내용, 예, 그 내용에 맞춰 가지고 차량을 출고할 수 있도록 스마트 정실장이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이렇게 결과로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많은 분들이 중고차를 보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스마트 정실장이 더욱 부지런히 뛰어다니면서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, 이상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요? 끝나버렸어?